드디어 진짜 너를 만나다. 보이지 않아 보이는 곳, 온도. 구독 날아든다. 아, 온갖 좋아요가 날아든다. 아. 도와줍시오. 또 정민님 질문 있으신가요?
어, 저 그럼 한 개만 더 해볼까요?
네, 정민님 질문으로 마지막으로 한번.
네.
네, 네, 네,
저는 쉬운 질문입니다. 어, 주인공이 이 신박사한테 질문을 해요.
네,
인간관계에 대한 질문을 해요.
네,
고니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.
네.
그러면서 신박사가 해주는 얘기가 고니는 지금 너랑 친구가 되고 싶어 하는 것 같다.
음,
그런데 한번 먼저 다가가 보라.
음,
이렇게 말을 하니까 주인공은 어떻게 해요? 라고 물어봐요.
음,
그러니까 그러면 그거는 스스로 찾아야 되는데
음,
어, 그러니까 고니가 너한테 다가올 때 했, 어, 잠깐만요. 기억이 안 나.
네,
그러니까 그 누군가한테 다가가고 싶을 때 제일 많이 했던 행동이 뭔지를 생각해봐라. 이렇게 그 신박사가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
네네네.
그래서 이렇게 좀 친해지고 싶은 사람한테 <laughs> 가장 많이 하는 행동, 처음에.
음. 아, 친해지고 싶은 사람한테 가장 많이 하는 행동이야.
네. 네.
되게, 어, 마지막 질문 좋습니다. 심플하게, 심플하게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정민님은 뭐 어떤 거 하세요?
오, 저는요, 저도 좀 약간 주변을 많이 맴돌고 자꾸 쳐다보게 되죠.
음, 음,
그리고 좀 저는 연락보다는, 연락 이런 거는 그냥 잘 못하는 것 같고요.
네, 네.
좀 제가 먹을 걸 좋아하는데 저의 먹을 걸 나눠줘요.
어, 그거 엄청 큰 건데. 어, 그게 되게 먹을 거 나눠주는 게 되게 좋은 거라고 그러더라고요.
네. 아, 그래요?
음, 그게 식량이잖아요.
네.
의식주 중에 식이잖아요.
어,
그걸 나눠준다는 행동은 뭔가 나는 너를 너와 함께하고 싶다라는 걸 강렬하게 전달할 수 있는 하나의 행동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.
네. 오, 오.
어, 먹을 걸 나눠주신다.
<laughs> 네. 제가 가지고 있는 먹을 걸 나눠줍니다.
아, 아, 저도 기프티콘으로 싸주시면 <laughs> 저희 좀 더 친해질 수 있지 않을까요?
<laughs>
<laughs> 기프티콘 <laughs> 시간 나실 때.
네.
어, 친해지고 싶은 사람한테 가장 많이 하는 행동. 저는 뭘까요? 저는 그냥 웃으면서 자주 눈을 쳐다보면서 웃으면서 농담을 던지는 것 같아요.
어. <laughs>
어, 그 사람을 좀 약간 웃게 만들게 하, 하는 행동을 하는 것 같아요.
어. 어.
어, 그러면, 네, 좀 서로 같이 웃으면서 좀 분위기를 화기애애하게 만들면서 친해지는 계기로 삼, 삼지 않을까.
좋은데요. 네. 네네. 어. 음 '대화로 친해진다.' 이런 말씀이신가요?
네, 제가, 네, 말을 많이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.
<laughs>
말을 줄여야 되는데. <laughs>
<laughs>
아,
그래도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
네. 그래서 먹는 걸 나눠줄 때는 제가 배부를 때만,
네. <laughs>
배가 고플 때는 잘 안 나눠주는 것 같고요.
네.
어느 정도 배가 찼다 이러면 좀 나눠주는 것 같습니다.
어. <laughs>
이렇게 사람들과 친하는 방법, 친해지는 방법, 어, 그런 것 같아요.
아. 네.
그게, 어, 그 또 어디서 들은 얘기가 있는데, 사람이랑 친해지는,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익숙해지는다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얼굴을 정말 자주 보는 거래요.
어. 네.
그래서 처음에 자주 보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라는
음. 어.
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자주 보면 정이 쌓이고, 어, 오빠 오빠 하다가 아빠 되고 막 이렇다.
음. <laughs> 어 이상한데요? <laughs>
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대요. 약간 그 얼굴이 못생긴 사람이 미녀를 얻는 방법이 계속 앞에 나타나는 거래요.
네. 어.
자주 자주 계속 얼굴을 내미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
어 익숙해지게.
네네네. 그래서 처음에는 아, 왜 이렇게 못생겼지 하다가 계속 보니까 그게 없어지는 거예요.
어. 어.
그러면서 미인을 쟁취하는 방법.
아.
제가 염두에 두고 있는 방법, <laughs> 방법입니다. 자주 얼굴을. <laughs> 저 같은 사람이 꼭 필요한 방법. 네. 다른 분들도 써먹으시면 좋을 만한 방법.
네. 좋은 방법이네요.
네. 친해지고 싶은 사람한테.
어.
얼굴을 많이 보여라. 자주 보여라.
어. 어 이거 여자한테도 뭐 통하는 이야기인가요?
그렇겠죠, 아무래도.
여자도 미남을 얻기 위해선?
아, 그건 잘 모르겠어요.
<laughs>
그, 김창호 교수님이 얘기하잖아요.
아.
남자는 어떤 여자를 좋아하냐면, 첫 번째, 예쁜 여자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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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두 번째, 예쁜 여자. <laughs> 세 번째, 예쁜 여자.
<laughs> 아이고. <laughs>
<laughs> 라고 얘기를 하는데, 근데 또 같은 사람이다 보니까 자주 보이면 그 사람의 다른 매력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?
네. 네. 저 맞아요.
어, 그래서 아무래도 둘 다 적용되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여성분들 쪽이 더 많이 적용될 확률이 많지 않을까.
네.
왜냐면 남자는 시각적인 게 조금 세다 보니까 어, 그런 게 좀 다르지 않을까?
아.
아직 제가 이거 조사해서 논문을 한번
<laughs>
<laughs> 네, 어, 또 한번 써보겠습니다.
아. 네. 아 네.
네, 오늘 또 가벼운 질문으로 마무리 어, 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네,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도 각자의 노하우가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시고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
그러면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 해볼까요, 성민님?
어 네.
네, 좀 일찍 마무리해도 괜찮을까요?
네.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.
음. 네, 또 지정도서는 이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
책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거.
네.
또 오늘 잠깐만요. 코 좀. <laughs> 네, 오늘 이렇게 대화해봤는데 마지막 소감 어떠셨는지.
어 지정도서로 이렇게
음.
같은 책을 읽고 다양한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를 대화로 나누니까 너무 재미있는 것 같고요.
네.
어 토요일 아침인데 저 오늘 약속이 있거든요.
네. 아, 네.
어 약속 가기 전에 이렇게 짬내서 깨알 독서 모임을 할 수 있는 있게 해주신 길만이님에게 감사드립니다.
아이고, 제가 감사하죠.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<laughs>
저는 약속이 없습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, 네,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, 온도를 풍성하게 만들어 주실 분들의 참여 기다립니다.
네.
언제든 열려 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그러면 오늘 정민님 약속, 어, 잘 다녀오시고 즐거운 즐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.
아, 네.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.
네, 그러면 저희 아몬드 씹어 먹는 소리로 마무리할까요?
아이고. <laughs>
와그작! 네, 와그, <laughs> 와그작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
하나, 둘, 셋, 와그작!